교정을 하고 책 편집을 하고 택배를 보내는 사이 하루가 간다.
혜인은 출판사 직원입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직장이 절입니다.
네, 관세음보살 출판사 송혜인입니다.
출판사 이름도 관세음보살이죠. 그래서 아침마다 공양을 드리는데요.
제일 먼저
우리 혜인보살은 몇 년 차지요?
심지어 점심 식사도 풀 거적대기입니다. 특히 콩나물은 절대로 거르지 않는 듯 보이죠. 그래서일까요? 내가 콩나물이고 콩나물이 나인 물아일체의 경지에까지 오른 듯 싶습니다.
혜인보살은 몇 년 차지요?
5년 됐습니다, 스님.
이 불교 공부가 많이 됐겠네.
이런 회사에 혜인은 무려 5년 동안이나 근무했는데요.
어느 곳이든 회사가 되는
심지어 아직도 막내입니다. 전생에 무슨 업을 쌓았길래 이 사단이 난 걸까요? 저라면 바로 탈주할 텐데요. 혜인은 인내심이 정말 성불 직전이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직장인들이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다룬 영화처럼 보이는 더 납작 엎드릴게요입니다. 신선하게도 직장은 절간이지만 하는 일은 불교 관련 서적이란 걸 제외하곤 평범한 출판사 업무처럼 보이는데요.
교정을 하고 택배를
그러나 아무리 종교 관련 직장이라 해도 빌런은 있습니다. 게다가 가지가지죠.
출판사에서 일하니까 좋지?
엄청 좋죠.
그럴 거야. 응? 아, 출판사가 뭐 힘들 게 뭐 있어.
출판사 개꿀직 논란 빌런,
융통성 있게.
융통성 빌런,
누구든 절차 꼭 지키라고.
내가?
FM 빌런,
이거는 저자의 의도를 싸그리 무시한 거지.
빌런 작가, 마지막으로
절이기 때문이다.
거의 조소기업이나 다름없는데요. 더군다나 이 영화 부제가
제발 그만해.
종교 관련 직장이라 해도 사람 사는 곳은 어딜 가나 빌런은 존재하는 모양입니다. 다시금 이 짤이 떠오르는군요.
어느 곳이든 회사가 되는 순간 그곳은 정글이다.
대한민국 직장인이라서 그런 걸까요?
편집을 택배를 보내는 사이 간다.
별다른 메리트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혜인의 직장입니다. 이전 우리 직장인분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던 좋좋소 작품이 직장인들의 현실을 제대로 반영했다는 평가를 받은 것처럼 이번 영화도 비슷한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만큼 영화에서 드러낼 현실 고증이란 측면이 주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더불어 고증에 멈추지 않고 오늘도 피곤하고 고단한 하루를 보내고 있을 대한민국의 수많은 분들에게 자그마한 위로가 되는 작품이 될 수 있는지도 지켜봐야 할 듯 싶습니다.
더 납작.
천지가 개벽을 해도요, 출근을 해야 되는 게 대한민국의 직장인이거든요.
관객들이 주인공 혜인이란 캐릭터에게 얼마나 동질감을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인물을 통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어떤 가치들을 얻어갈 수 있는지가 영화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더불어 혜인이란 인물이 영화의 진행에 따라 한층 더 성숙해지는 모습까지 보여준다면 더 좋지 않을까 합니다. 힘든 현대의 삶을 사는 우리에게 자그마한 희망이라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영화의 제목처럼 계속 엎드리고 기는 모습으로 일관하기보다는 당당하게 할 말도 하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도 보여주길 바랍니다. 다만 직장인들의 현실 고증과 위로의 메시지 등을 영화로 잘 풀어냈다고 하더라도 한 가지 염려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영화는 불교 사찰을 배경으로 해서 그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서사가 전개될 예정이기 때문에 과연 이런 측면이 관객들에게 어필이 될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원하시는 만큼 나를 제가 더 납작 엎드릴게요.
영화 특성상 직장인분들이 주 관객층이 돼야 할 텐데요. 아침부터 절을 하거나 매일같이 콩나물만 드시는 직장인분들은 당연하게도 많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다른 측면에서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해도 위처럼 자신의 삶의 모습과 거리가 동떨어진 모습처럼 보인다면 공감의 정도가 낮아지는 경우도 많아서 이것을 전개상 어떻게 풀어나갈지도 지켜봐야 할 듯 싶습니다. 러닝타임은 1시간 정도로 비교적 짧은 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위 모든 서사와 이야기들을 이 시간 내로 잘 소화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만 제작사에서 이 정도 시간만으로도 충분하다 판단한 것일 테니까요.
그래요. 원하시는 만큼 나를 누르세요. 제가 더 납작 엎드릴게요.
영화 더 납작 엎드릴게요는 오는 7월 10일에 개봉합니다.